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이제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이 마무리가 되어지는데요. 간략하게 기술했기 때문에 간단하게 마무리된 것 같지만 그 여정을 보면 결코 간단한 그런 마무리는 아닙니다. 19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되어 있죠. 지금 바울이 어디 와 있어요? 루스드라에 와 있죠. 어디서부터 출발한 여정이었어요? 안디옥에서 출발한 여정이었어요. 안디옥은 두 군데 있죠. 그래서 수리아 안디옥 그리고 비시디아 안디옥이 있는데 지도에 보면 오른쪽 끝에 있는 것이 바로 수리아 안디옥, 시리아 안디옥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파송을 받아 그들이 실루기아를 거쳐 이제 구브로 섬에서 서기오, 바울, 총독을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육지로 다시 버가로 와서 그 버가에서 이제 비시디아 안디옥을 거쳐 이고니온을 거쳐 루스드라로 오게 되죠. 근데 안디옥에서 루스드라로 온 이유가 뭐예요? 안디옥에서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상당히 많은 열매를 거두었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또 한편으로는 유대인들이 사람들을 이제 선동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대적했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고니온으로 옮겨오게 돼요. 그리고 또 이고니온에서도 유대인들이 선동해서 루스드라로 오게 되어졌죠. 그래서 이 루스드라에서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를 일으키게 됐었고, 그리고 그 일로 인해 그 사람들이 제우스와 헤르메스 신이 우리에게 왔다 하면서 그들을 숭배하려고 했죠. 바울과 바나바가 여기서 그렇게 좀 우월한 위치에서 신격화되어 그곳에서 사역을 하면 얼마든지 대접받고 존중받으며 사역을 할 수 있어요. 뭔가 그들이 그 어떤 신격화하는 것을 이용해서 복음을 전하면 어찌 보면 더 좋은 열매를 맺을 수도 있겠죠. 그것이 뭔가 꼭 신격화되어지는 걸 좋아해서가 아니라 얼마든지 명분을 내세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이 루스드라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내가 지금 이곳에서 이제는 사역을 하리라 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겠죠. 그러나 바울은 그들의 그 신격화하는 것을 극구 말리면서 내가 이런 일들을, 우리가 이런 일들을 이제 너희에게 그치고 복음을 전한 건데, 이런 헛된 일을 버리라고 복음을 전한 건데 우리를 신격화할 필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했어요.
그래서 이것을 통해 믿는 자도 있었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오히려 실망한 자도 있었어요. 야, 드디어 제우스와 헤르메스가 우리에게 왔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냥 한낱 사람에 불과하다고 하니까 실망한 자들도 생겼죠. 이때에 19절 오늘 본문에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왔어요. 이들이 복음 들으러 온 것이 아니라 무리를 충동하여 바울을 대적하기 위해서 온 거죠. 이들의 한번 열심을 생각해 보세요. 이 거리가 그냥 옆에 성에서 온 게 아니에요. 안디옥과 이고니온의 거리만 해도 그 거리만 해도 벌써 120km예요. 안디옥과 이고니온 거리만 해도 120km인데 거기서 루스드라까지 또 와야 되잖아요. 그러니 이게 뭐 한 200km 정도 되는 거리를 이들이 지금 바울과 바나바를 대적하기 위해 왔다는 거죠. 참 악한 일에도 사람들이 얼마나 열심인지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들이 와서 또 무리를 충동했고, 그러니까 실망한 사람들이 거기에 합세하면서 19절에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되어 있죠. 돌로 쳤어요. 바울을 돌로 쳤고 그 돌에 맞은 바울은 얼마나 많이 돌에 맞았고 그 상태가 심각했는지 사람들이 죽은 줄 알고 시외로 끌어내 내쳤다라는 거죠. 죽은 줄 알 정도로, 아 이제 죽었나 보다 싶을 정도로 돌에 맞았고, 그래서 시체와 같은 바울을 성 밖으로 내치는 것이 이들의 모습이죠. 이렇게 지금 바울이 돌에 맞았어요. 그 죽은 줄 알았어요. 그런데 20절에 보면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제자들은 이제 이 복음서의 제자들과 사도행전의 제자들은 좀 다르죠. 복음서에서 제자라고 기록했을 때는 예수님께서 직접 택하여 부르신 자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들이었다면, 이제 사도행전의 제자들은 예수를 믿는 자들을 통칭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자라는 게 어떤 특별한, 이제 오늘 우리에게는 특별한 어떤 지위에 있는 자들만이 제자가 아니라 모든 믿는 자들이 제자라는 것. 그러므로 우리의 정체성은 제자예요. 성도로 부르심을 입었을 때는 제자의 정체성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제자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난 교회 다닌다는 게 우리의 정체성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이 우리의 정체성이죠.
예수님의 제자는 뭐예요? 성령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님을 본받는 자들이죠. 제자는 스승에게서 배워 스승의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우리도 주님의 제자로서 예수님께 배워 예수님의 길을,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따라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제자의 길을 정확히 보여주는 자가 바로 이 바울이에요. 그래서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되어 있죠. 바울이 일어나요. 사람들은 이제 죽은 줄 알고 둘러섰고 애통하며 이제 바울의 장래를 어떻게 지낼까 이 생각을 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아직 죽지 않은 바울이 일어나죠. 바울이 일어나서 어떻게 해요? 그냥 묵묵히 그 성에 들어갔다가 그냥 그 성에 들어가요. 죽도록 돌에 맞았어요. 죽도록 돌에 맞았어요. 사람들이 죽은 줄 알았어요. 그 정도로 돌에 맞았다면 그 몸을 가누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몸을 가누기가 쉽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그 성에 들어갔어요. 자기를 죽이고자 하는 자들이 있는 그 성에 들어갔어요. 왜 들어갔겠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전해야 할 것이 있기 때문에, 해야 할 사명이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이런 지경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조금만 다쳐도 뭔가 이제 내가 할 수 없다 생각하고 조금만 다쳐도 우리는 엄살을 부리게 되어져 있죠. 그런데 바울은 앞서서 베드로도 그랬듯이 베드로도 옥에 갇혔다 풀려나자마자 뭐예요? 성에 들어가 다시 복음을 전하죠. 결국 이들이 어떻게 이럴 수 있는가? 그들은 철저히 사명이 그들을 이끌고 있어요. 우리가 생명이 붙어있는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사람의 생명, 어떨 때 보면 정말 연약해요. 아무것도 아닌 일에 그 생명을 잃어요. 또 어떨 때 보면 정말 끈질겨요. 정말 죽을 것 같은데도 죽지 않아요. 지금 바울이 그렇죠. 돌에 맞았어요. 그런데도 완전히 죽어진 것 같은데도 다시 일어나죠. 무엇 때문입니까? 그에게 사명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 그 사명 감당하기 위해 자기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 다시 그 성에 들어가는 거죠. 그 성에 들어가요. 그리고 또 이튿날 쉬지 않아요. 죽도록 돌에 맞았으니 좀 몸을 추스릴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이튿날 더베로 가요. 그리고 21절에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라고 되어 있죠.
또 다시 그냥 그 다음날 아무렇지도 않게 더베로 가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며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죠. 여기까지가 바울의 1차 전도여행의 그 거리예요. 가장 멀리 간 데가 바로 이 더베까지 갔죠. 아직 가야 할 길이 더 있기 때문에 바울은 쉴 수 없었고 그곳에서 아프다고 누워있을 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튿날 더베까지 이제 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죠. 이게 그의 사명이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는 게 그의 사명이에요. 그것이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 명령이기도 하죠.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되어 있죠. 제자를 삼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그 사명 때문에 일어나 그 이튿날 다시 더베로 가서 복음을 전해요. 그리고 이제 안디옥으로 귀환을 하게 되어지는데 그들을 파송했던 안디옥으로 돌아오게 돼요. 왜 여기까지만 갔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그 육체에 이제 한계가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 이제 더베에서 안디옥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그 돌아가는 길도 마찬가지예요. 지도에 보면 이제 더베까지 왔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서 다소를 거쳐 안디옥으로 돌아오는 육지길이 있어요. 더 가깝고 간단한 길이 있어요. 그가 원래 다소 사람이었고 그러니까 자기 고향인 다소로 갔다가 또 자기를 파송해준 안디옥으로 가면 더 쉽고 안전하고 편한 길이 될 수 있죠. 그런데 바울은 어떻게 해요? 왔던 길을 되돌아가요. 왔던 길을 되돌아가요. 그래서 더베까지 왔다가 어떻게 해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왜 돌아가요? 왜냐하면 그들에게 이제 복음을 전하며 여기까지 왔고 또 다시 가서 그들을 견고하게 세워주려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이들이 그 속에서 박해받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 가운데 믿는 자도 있었지만 박해자들도 있었어요. 그러니 그 박해받는 성도들을 생각하며 그들을 굳건히 세워주기 위해, 그리고 자기가 떠나도 그 신앙생활을 잘 유지해 갈 수 있게 그들을 양육하고 그들의 지도자를 세워주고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 왔던 길을 되돌아가죠. 그러면서 루스드라, 이고니온, 안디옥에 돌아가서 어떻게 해요? 22절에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지금 바울이 누구 처지를 생각할 때가 아니에요. 돌에 맞아 죽을 뻔했고 간신히 생명이 연명되어졌는데, 그리고 아직도 몸이 온전치 못해 더 갈 수도 없는데 그 길을 되돌아가며 제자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굳게 하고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들을 권면해요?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그들에게 흔들리지 말라고. 여러 가지 박해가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흔들리지 말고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고 권해요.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이렇게 전하죠. 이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고난과 환난이 믿는 자에게는 있을 수밖에 없어요. 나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기준을 따라 살아가는데 세상 속에서 살아가다 보니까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가치, 세상의 기준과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그건 어떻게 보면 우리의 내적으로도 많이 겪게 되는 부분이고 외적으로도 겪게 되어져요. 내면적으로도 우리가 물질의 가치와 또 영적 가치, 그게 우리 내면에 부딪히죠. 성령의 소욕과 또 육체의 소욕이 우리 안에 부딪히며 어려움을 겪기 마련이에요. 그리고 또 영적인 소욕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부딪히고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이런 환난을 겪지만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한 필수 코스, 과정이다라는 거죠. 우리는 때로는 외적으로 극심한 박해를 당하게도 되죠. 믿는 자들이 오해를 사고 또 손해를 보고 희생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날은 그런 외적인 박해도 만만치 않겠지만 내적인 박해가 더 크죠. 우리 안에, 내 안에 여러 가지 성령의 소욕과 육체의 소욕의 이 부딪힘, 이걸 절대 놓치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속에서 우리가 끝까지 믿음에 머물러 있고 끝까지 예수님을 붙잡는 게 중요한 거죠. 그리고 이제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이렇게 되어 있죠. 장로들을 택하여 지도자들을 세워준 거예요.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장로들을 세워 그들에게 위탁하고, 이제 바울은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제 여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게 되는데 이 안디옥은 이제 수리아 안디옥, 바울과 바나바를 파송했던 안디옥으로 돌아오게 되죠. 이렇게 오는 과정에도 그냥 가지 않아요.
몸이 피곤하고 고단하고 힘들다고 해서 그냥 가지 않고 25절에 보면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며 그 여정을 계속해 나갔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버가에서 아탈리아를 거쳐 안디옥까지 가는 거예요. 얼마나 고단해요. 이게 뭐 며칠 걸리는 게 아니라 뭐 수년에 걸려서 갔다가 오는 그 길이 되어졌겠죠. 교회가 세워지고 장로들을 세울 정도면 하루 이틀 사역하고 떠난 게 아니에요. 그러니 얼마나 먼 여정이었고 힘들겠습니까? 제가 지난주에 4박 5일로 제주도 갔다 왔는데 노는데도 힘들더라고요. 여행을 다니니까 마지막 날에는 다 모르겠고 빨리 하여튼 집에 가서 쉬고 싶더라고요. 그런데 이 바울은 놀며 다니는 것도 아니고 매맞으며 대적을 당하며 심지어 돌에 쳐 죽임을 당하는 그런 지경에까지 이르렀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며 끝까지 이 길을 걸어가며 다시 되돌아와서 안디옥까지 오게 되는 거죠. 이걸 보면서 하나님 왜 그러셨을까 생각도 했어요. 돌로 치는 걸 하나님이 못 막으셨을까? 이렇게 사명을 감당하는 자인데 돌로 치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건져주실 수도 있잖아요. 옥에 갇혔던 베드로를 하나님께서 그냥 꺼내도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이들을 이끌어 주실 수도 있고 막아주실 수도 있는데 왜 막아주시지 않았을까? 우리는 표적을 구하기 때문에 그래요. 표적을 구하기 때문에 당장 이 문제 해결, 이것밖에 보지 않죠. 하나님에게는 더 큰 뜻이 있고 더 큰 계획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하나님은 막지 않으셨을까? 왜 바울이 이렇게 죽도록 내버려 두셨을까? 죽도록 돌을 맞은 거죠. 왜 이렇게 내버려 두셨을까? 이걸 좀 생각해 봤어요. 한번 여러분도 좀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왜 그런 것일까? 성경에서 이래서 하나님이 안 막으셨다 없어서 알 수는 없죠. 저는 이걸 좀 생각하고 고민하고 묵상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렇게 돌에 맞아 거의 죽게 되었던 자가 살아나서 와가지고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말할 때 이 말이 더 힘있지 않겠어요? 그냥 자기는 어려움 하나 겪지 않고 손에 물 한 방울 적셔본 적 없으면서 그거 원래 다 하는 거다, 견뎌라, 참아라, 원래 그렇게 힘든 거다 말하면 그게 그들에게 설득력이 있겠냐라는 거죠.
돌에 맞아도 한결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사명 감당하고 복음을 전하는 자가 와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 믿음에 머물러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합니다. 말할 때 그 말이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겠어요. 나는 저 정도까지 고난당하지 않았는데 나는 고작 이것 가지고 힘들다고 어렵다고 불평했던 자기 자신이 얼마나 부끄럽고 수치스럽겠어요. 그러니 그들의 믿음을 견고히 할 수 있는 거죠. 물론 꼭 경험해봐야 권면할 수 있고 꼭 경험해봐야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여러 가지의 말씀으로 권면하고 다 할 수 있지만 이런 바울의 권면이 지금 이 지역에서 박해받는 성도들에게 정말 큰 위로가 되어지고 힘이 되어지는 거예요. 비슷한 경험이 있는 자가 말해줄 때 그 말이 더 설득력이 있죠. 더 신빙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지 않으셨을까? 이건 저희 이제 추측이에요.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들을 묵상을 해야 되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 그러면서 그 뜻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안디옥으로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돌아오게 돼요. 그리고 27절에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이제 선교 보고하는 거죠. 그들의 그 이제 선교를 보고하는데 어떻게 보고해요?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보고하는데 참 바울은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을 조금도 내세우지 않아요. 나도 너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이야기했을 때부터 그의 모습은 자기를 드러내지 않아요. 그러니까 선교 보고도 내가 여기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열매를 맺었고 어디 가서 내가 어떤 기적을 행했고 어떤 역사가 있었고 이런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죠. 내가가 아니라 하나님이에요. 그의 주어, 주체는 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죠. 우리는 잔뜩 내가 뭐 했고 뭐 했고 해놓고 하나님이 하셨어요 이걸로 뭔가 자기가 겸손하고 거룩한 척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척하지만 바울은 철저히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행하셨고 하나님이 이방인들에게도 이제 문을 열어주셨다라는 거죠. 믿음의 문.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바울이 아무리 가서 전했다고 해서 복음의 열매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믿음의 문을 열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싶은 사람들 너무나 많이 있죠. 그런데 그 가운데 주님께서 믿음의 문을 열어주시지 않으면 철저히 외인이 되고 이방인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믿음의 문을 열어주셔야 돼요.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냥 도구에 불과하죠. 하나님이 해주셔야 돼요. 이것이 바로 바울의 선교 전략, 복음 전략이에요. 하나님께서 믿음의 문을 열어주셔야 한다는 것. 그리고 이제 안디옥에 오랫동안 머물러 있으면서 다시 몸을 추스리게 되죠. 그리고 몸을 다 추스린 후에 바울은 또다시 2차 선교여행, 전도여행을 가게 되어질 거예요. 오늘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죠. 결국 바울을 여기까지 이끄는 건 너무 놀랍고 대단해 보이지만 사명이 이끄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사명을 우리가 붙잡고 있으면 우리도 바울뿐만 아니라 바울보다 더 크고 놀라운 일도 해요. 예수님께서 너희가 내가 했던 일도 하고 이보다 큰 일도 한다고 하셨는데 바울과 같은 일인들 우리가 왜 못하겠어요? 그러니 오늘 우리도 우리의 사명을 붙잡고 있다면, 내가 내 사명을 붙잡고 있다면 바울보다 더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어요. 그 차이예요. 과연 내가 내 사명을 붙잡고 있느냐 아니면 붙잡지 않고 있느냐, 그거예요. 오늘 하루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사명을 발견하고 그 사명을 붙잡고 주님 앞에 쓰임받는 믿음의 사람들, 그리고 우리의 가족과 이웃에게 주님께서 믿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열매 맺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며 기도하며 그 사명 감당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니 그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우리의 신앙을 돌아봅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예수를 믿고 있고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을 보며 돌에 맞아 죽을 뻔했던 그가 끝까지 성도들을 권면하고 세우고 지도자를 세워주고 다시금 안디옥에 돌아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보고하는 그 모습을 보며 과연 우리는 어떠한가를 살펴봅니다. 우리의 사명을 내팽개치고 삶의 문제에 급급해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이런 어리석음을 회개하고 돌이키며 이제는 우리의 사명을 바르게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시고 믿지 않는 가족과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임을, 땅끝까지 주의 증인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임을 다시금 깨닫게 하시고 그 사명을 우리 안에 고치시켜 주셔서 이제는 그 사명을 붙잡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주님의 뜻을 이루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가족과 이웃들 그 믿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저들에게 전하는 우리의 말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메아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울리는 꽹과리가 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참된 생명의 말씀으로 전해지고 증거되어 저들로 하여금 회개하고 돌이키고 주께로 나아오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이 사명을 따라 우리의 가족과 이웃들의 믿음의 문을 주께서 열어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